네, 안녕하세요. 범스타입니다. 최근에 이런 뉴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학교에 신입생들이 들어오지 않아서 학교가 폐교하고 있다. 여러분들, 대학교도 사업이에요. 학생분들의 등록금으로 학교를 운영하는 거거든요. 근데 학생 수가 만약에 감소를 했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기존에 다니던 재학생들에 대한 서비스를 줄여나갑니다. 어떤 대학은 요즘에 학생 식당도 운영을 중단했다고도 해요. 그 대신에 신입생들을 모집하기 위한 혜택을 늘려요. 그래서 어떤 곳은 입학만 해도 태블릿 PC를 바로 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점점 악순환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탈출 시그널 뜬 겁니다. 튀어야죠. 네, 현재 대학교 신입생들이 부족해진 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 학력 인구의 감소겠죠. 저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한 반에 보통 40명 정도로 세팅해서 13반, 14반 정도 있었거든요. 한 학년에 대략 400, 500명 정도가 있었어요. 근데 요새 학교들을 보면 1, 2, 3학년을 다 합친 게 400, 500명이더라고요. 아, 3분의 1로 줄었구나. 전국 대학교의 모집 인원은 그대로인데 지원자가 줄어드니까 학생들이 선호하지 않는 대학교는 당연히 학생들이 줄어나가는 거죠. 두 번째가 중요한데 대학교의 중요도가 떨어졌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학교를 가는 이유는 취업이었죠. 그런데 최근 기업에서는 공채를 줄여나가고 거의 없애다시피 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취준생들의 눈은 더 높아지고 있어요. 당연하게도 취업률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대학을 졸업하는데 수천만 원의 등록금이 들어가요. 그런데 졸업을 하고도 취업이 되지 않아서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대학에 가지 않는 거죠. 그리고 대학교를 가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직업들이 마구마구 생겨났어요. 이러한 이유들로 학생들이 애매한 대학교에 갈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애매한 대학교입니다. 목표 대학이 아니라 학생 본인의 성적과 타협을 해서 들어간 애매한 대학교를 뜻해요. 그러니까 졸업을 하고도 취업이 안 되는 거고요. 남들 다 대학 가니까 나도 대학교 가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떤 진로를 잡아야 할지 확실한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이때 발생하죠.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기가 미래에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서치를 해봐도 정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은 그들만의 성공 스토리일 뿐 여러분들에게 적용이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많은 경험을 일단 쌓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20살 때부터 알바를 진짜 많이 했어요. 거의 10개, 20개 했던 것 같은데 돈을 벌기 위함도 있었지만 내가 뭘 좋아하고 나중에 나한테 어떤 업무가 맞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과정이었죠. 이렇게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만 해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지게 될 직업의 카테고리 정도는 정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일단 대학교라는 울타리를 경험해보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애매한 대학교 말고 정말 여러분들이 원해서 제대로 준비를 한 대학교를 말해요. 실제로 제가 놀랐던 건 뭐냐면 제가 대학교에 들어와 보니 각종 기업에서 학교로 인사팀 관계자분들이 직접 오시더라고요. 기업에서는 양질의 특정 인원을 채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필을 하는구나, 매력 발산을 하는구나 느꼈습니다. 그럼 더 좋은 대학교에서는 얼마나 더 많은 혜택이 있을까 생각했죠. 학교 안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각종 모임으로 경험도 쌓고요. 대학교 자체 인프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야가 넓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목표 대학을 정할 때 학과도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학과여도 나한테 맞지 않으면 적응을 못하고 할 맛이 안 납니다.
반수, 재수, 편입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돌아갈까봐 그래요.
돌아갈까봐 그래, 원래대로.
내가 학교 간판만을 목표로 해서 입시를 도전할지 아니면 나의 적성까지 반영해서 학과까지 세팅을 할지 여러분들이 계획을 확실하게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다들 고등학생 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나 정도면 인서울대학교는 가겠지. 근데 고3 수능을 보고 아, 이게 쉽지 않은 목표였구나 깨닫게 되죠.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적당한 대학교를 적당히 졸업하게 되면 어디 대기업에 취업되겠지, 그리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게 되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20대 후반이 되면 아, 이게 쉽지 않은 목표였구나, 나에겐 높은 목표였구나 라고 느끼게 돼요. 사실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목표가 높았다기보다 목표에 맞는 계획과 노력을 하지 않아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이대에서 자그마한 성공들을 계속 해내가야 여러분들이 그리는 미래에 조금씩 다가갈 수가 있어요. 보통 20대 초반에서의 성공은 입시잖아요. 다른 특별한 재능이 없다면 입시라는 걸 제대로 해보세요. 입시라는 게 수시, 수능 뭐 이런 게 전부가 아닙니다. 재수를 한다고 해서 좋은 대학에 가는 건 아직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 못했던 제가 어떻게 대학교에 들어갔냐면 바로 편입하기라는 제도예요. 실제로 저도 수능 때 5등급을 맞았어요. 그리고 전문대학을 갈까 고민하다가 아, 그냥 포기했죠. 그러면서 대학교 편입을 통해서 인하대학교에 들어갔거든요. 제가 실제로 5년 동안 입시 관련 상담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느꼈던 건 저처럼 공부를 못했던 학생들이 대략 1년 정도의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괜찮은 대학교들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수능과는 다른 장단점이 있는 제도예요. 근데 저한테는 편입이 장점이 많더라고요. 구체적인 방법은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많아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게임 속 캐릭터를 키우지 마시고요. 유튜브 속 인물에 빠지지 마시고 방 안에서 나오셔야 돼요. 밖으로 나와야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기회는 사람으로부터 오고요. 지속적인 스펙업과 자기개발이 이루어졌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범스타였고요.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